페이커 선수 안배사한테 밀려난 걸로 보이죠,
자연스럽게 swap.
예.
미드상으로는.
어 이것도 레넥톤이 순간이동이 없거든요.
어? 예. 그러면 그래도 조금 더
예.
오.
괜찮게.
아,
아이고 이거 룰루한테 맞아야 되다니.
어, 케리아의 kiting, 케리아, 케리아, 케리아의
이 지방울 같은?
룰루한테.
kiting.
어 설마
예, 꾸윤밤을 안 돼.
케리아, 케리아, 케리아 이평.
설마 설마.
와.
야!
와, 케리아의 kiting.
그리고 내 기동까지. 아 전멸.
긴깐만, 긴깐만 세주아니.
전화해. 아 내각 타워는 조금 아 바로 옵니다.
어쩔 수 없는데.
바로 옵니다.
아,
어, 자요, 자요.
자는데 그래도 나는 레넥톤.
어,
포탑 깨고, 예, 신난다.
그래도 뒷구름이 타이밍 좋았는데요.
빵! 빵! 빵!
어,
오 스매시 잘 치고 있어요.
시원하게 때리면서, 예, 잘 놀다가는 친구들 발생하고 있고.
어, 어 피셔.
어, 피셔?
네, 피셔!
어, 그래도 피셔가, 피셔가.
아, 변이! 아,
근데 이게 이게 탈출이 와
아,
와, 피셔.
어, 근데 참 이게 농심 레드포스도 그 와중에 뭔가 되게 집중력 있게 잘 하는 것 같긴 한데 뭐
그래도 이 정도면,
예.
손해가 커서 그렇지.
아, 그쵸.
예.
아주 그냥 확 깨. 아, 이거 뭐
어? 이거
이거를
있나요?
너네 이제 아타칸 끝나지.
오 초 남았어요.
오 초, 사 초, 삼 초.
너네 스매시, 스매시 꼼짝, 스매시 꼼짝.
오, 이거 잡을만한데요, 징크스까지?
네, 아칼리 다시 갑니다.
스매시 아타칸 끝났어요.
앞서 살았던 아칼리 이제 스매시.
스매시 와봐. 이제 한번 놀아봐. 놀고 싶다고?
일로 와봐.
아, 이거는 이러면
네, help 조금. 오, 전멸.
맞잡혀.
스매시 잡았고요.
잡고 따라가서, 따라가서
피셔.
그리고 세주아니가
그리고 좀 더.
그
연기하고
우리는 아칼리 기절
상태까지?
와,
우런까지. 아, 잡았습니다.
어, 네, 릴리아 kiting, 릴리아.
릴리아가 철퇴 돌립니다.
이제 페이커가 뒤에서.
좀 많이 아픈데 많이 아파요.
릴리아.
릴리아 오너의 철퇴가 돌아가고 있어요.
릴리아, 릴리아.
네, 사 대 삼인데.
과연 몇 명이 살아갈 수 있나요? 지우가 때리긴 하는데
어, 페이커, 페이커, 페이커,
아, 일단 페이커
네, 페이커가
페이커.
붙었고 오너가 한 번 더 돌리고요.
떨어집니다. 안배사 저항입니다.
그래도 와,
와.
막타,
그 와중에 싸움 진짜
와, 근데
막타.
아, 연습 차단.
릴리아가 너무 안배사 릴리아, 씨.
티원 사 삼 교환.
릴리아가 완전 그리고 깨지기 직전 되면 아예 더 못 싸웁니다.
아, 네, 그렇죠.
징크스 때문에.
신나니까요.
아, 어, 어, 어.
아이고.
아니 이거 포탑 깨지기 시작하면 안 되는데요.
아, 이게 짝퉁이도 그러니까 먼저
어,
그래서
걸죠?
우와, 신난다. 한번
아, 네,
오.
풀어버리고요.
스매시 정화 타임 좋고요.
부드럽게 흘렸고요.
네, 도라는 뭐 아무도 급속 충전 신난다.
그리고 깨지면 신난다.
페이커 노립니다.
가지.
근데 이거 물러설 데가 없어요. 아니 싸우긴
예,
어, 마지막
해야 돼요.
회로가
한다.
네, 우물로.
없습니다.
아칼리, 아칼리,
그래서 왔다 갔다
자,
아칼리.
피셔도 좋고.
장막 끝나면 저,
아, 근데 이게 위치를 열듯 말듯 열듯 말듯
와, 근데 그 상태 안배사.
아, 좀 들어가면서 피셔.
초토화 로켓
와, 그래도.
오,
잡긴 잡았어요.
오, 아, 잡았다.
아이고.
네.
근데 근데 나머지도. 근데 지우가 우물에서 프리 딜, 우물 프리 딜, 우물 프리 딜.
와, 그 상태 안 죽어요. 배사, 배사.
아, 근데 이거는 우물 딜이 필요한 것 같은데 우물
우물 프리 딜, 우물
예.
어,
프리딜이 아니라
프리 딜,
그래, 자야, 자야, 자야.
그럼 우물 근처로 안 가면
우물 프리 딜. 왜 도란이 안 죽어요?
와, 그 상태 피가 안 단.
아,
맞다.
우물 프리 딜.
아, 변이
와, 저기서 또 shield.
왜 안 죽어요?
Shield, shield.
그래도 그래도 때리면서
그 상태, 그 상태.
지우가 다 잡아야 돼요.
쉴드.
네. 자, 지우가 그래도
지우가 다 싹
그 상태, 그 상태.
넥서스가
치워버려야 되는데
와, 그 상태 진짜, 씨.
넥서스가 다 잡을 수 있을지도 모르겠는데 지우가 아, 지제.
지제.
와, 그 상태 실화야?
자, 티원. 아, 정말
안배사한테 밀려난 걸로 보이죠, 미드상으로는.
그러면 가뜩이나 차이 날 텐데.
어, 이것도 뭐 레넥톤이 순간이동이 없거든요.
뭐 뒤에서도? 케리아?
예. 그러면 그래도 조금 더
케리아가?
네.
괜찮게.
아,
평타 Q?
아이고 이거 룰루한테 맞아야
이 정말
가서
되다니.
이 지방울 같은?
룰루!
룰루한테. 어 설마
예, 꾸유밤을 안 돼.
기다렸다가 잡았죠?
설마 설마.
잡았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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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리어!
솔로킬!
그리고 이제 기동까지 아 전멸
그리고 세주도 망하고 이러면
천하의 크로코다일.
하나 주는 거 정도 요거 아 내각 타워는 조금 아 바로 옵니다.
어쩔 수 없는데.
바로 옵니다.
자, 오너
아
어, 자요,
재우고
자는데 그래도 낭대는
자요.
어 잠깐만 잠깐만
컷.
포탑 깨고 에
그래도 뒷구름이 타이밍 좋았는데요.
빠지면서 오너
신난다.
빵! 빵! 빵!
물렀구나. 시원하게 때리면서
오 스매시
어이구야
예.
잘 치고 있어요. 어, 어 피셔.
잘 놀다가는 친구들 발생하고 있고.
예, 피셔!
예.
변이.
근데 이게 이게 탈출이 와.
변이 박아놓은 거 잡아주면 아 이게 안 잡히네.
오, 네, 참 이게 농심 레드포스도 그 와중에 뭔가 되게 집중력 있게 잘 하는 것 같긴 한데 손해가 커서 그렇지.
예. 아, 그쵸.
예.
아니 나 프로들 이 신발
진짜 확 깨. 어? 뭐 있나요?
이거를 너네 이제 아타칸 끝나지. 오 초 남았어요.
업그레이드 타이밍 좀 봐봐야겠다. 나도 이게
너네 스매시 스매시
초, 사 초, 삼 초.
최적화가 몇 타이밍인지
꼭 잡고 스매시 꼭 잡고.
예. 아칼리 다시 갑니다.
모르겠어가지고 어 일단 도망.
스매시 아타칸 끝났어요.
앞서 살았던 아칼리 이제
스매시
어 잠깐만 다
스매시.
이제 한번 놀아봐.
죽겠는데 이거?
놀고 싶다고? 일로 와봐.
아 잠깐만 되냐?
네. help 좀, 오, 전멸.
맞다.
스매시 잡았고요.
아이
하나 더.
그리고 세주아니가 연기하고
그리고 좀 더.
우리는 아칼리. 기절, 도란까지.
와, 이거
되나? 어 근데 잘
아, 잡았습니다.
릴리아가 일단 철퇴
아 근데
킹겐
돌립니다.
오, 근데 페이커가 뒤에서
잡았고 페이커?
많이 아픈데 많이 아파요.
페이커?
릴리아 오너의 철퇴가 돌아가고 있어요.
페이커?
네.
과연 몇 명이 살아갈 수 있나요?
사 대 삼인데.
지우가 때리긴 하는데 안 뺐다가
페이커!
아, 일단 페이커
네, 페이커가
페이커!
붙었고
떨어집니다. 앞에서
잡아!
오너가 한 번 더 돌리고요.
정합니다. 그리고
와,
어, 다 잡아야 돼, 다 잡아야 돼.
막타!
오너, let's go. 오너, let's go. 오너, let's go.
막타!
아, 연속 차단.
티원 사 삼 교환.
와, 다 자.
릴리아가 완전 괴.
아니, 근데.
아,
그리고 깨지기 직전 되면 아예 더 못 싸웁니다.
네.
징크스 때문에.
그렇죠. 신나니까요.
아, 어, 어, 어. 아니 이거 포탑 깨지기 시작하면 안 되는데요.
아, 이게 짝퉁이도 그러니까 먼저 걸죠?
어.
도란 신난다.
아, 스매시 정화 타임
어이구야, 반응.
부드럽게 흘렸고요.
좋고요.
네, 도란은 뭐 담은 급속 충전 신난다.
그리고 깨지면 신난다.
페이커 옵니다.
가지.
근데 이거 물러설 데가 없어요. 아니 싸우긴 해야 돼요.
예.
도가니 미카엘 같이 쓴 것 같은데, 방금
케어가 없습니다.
우물로.
아까?
그래서 왔다 갔다 피셔도 피포.
자, 장막 끝나면
아, 근데 이게
가서.
피쳐, 피쳐.
위치를 열듯 말듯 열듯 말듯 초타로 계속
아,
자, 여기서, 아이고야.
들어가면서
오, 일단은
어, 아, 전타.
잡긴 잡았어요.
메인 배웠는데
근데
하지만 오너가 있습니다.
근데 나머지 근데 지우가 우물에서 프리 딜, 우물 프리 딜, 우물 프리 딜,
오, 지우?
아, 근데 이거는 우물딜이 필요한 것 같은데
우물 프리 딜, 우물
어, 여기서
우물딜이 아니라
프리 딜,
지우가?
그럼 우물 근처로 안 가면
우물 프리 딜. 왜 도라리 안 죽어요?
하지만 뒤로 빠지면서
맞 아, 변이
우물 프리 딜.
야, 풀,
왜 안
변이
플래시 변이
죽어요?
그래도 그래도
죽어라!
그래도
때리면서
죽어라!
여기서 마무리.
지우가 다 잡아야 돼요.
오, 지우가 무빙은 좋은데
네. 자, 지우가 그렇게
지우가 다 싹
안
넥서스가 아니라 그러면 먼저 깨지고
쓸어버려야 되는데
되죠.
다 잡을 수 있을지도 모르겠는데 지우가 아, 지제.
케리아 등장.
지제.
이게 티원이지.
자, 티원.
이게 티원이야.
아, 정말 승점이
진짜 개망했어.
위험한 걸로 보이죠, 미드밀 싸움은.
쟤 진짜 개망했어. 나 이거 정글 이렙차야, 이렙차.
레넥톤이 순간이동이 없거든요.
예.
나이스.
또 귀찮게
예.
아, 이 정말
아이고 이거 룰루한테 맞아야 되다니.
어, 이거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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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룰루한테 어
꿀밤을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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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이쿨, 이쿨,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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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나이스.
세주 개망했어, 형. 세주 진짜 와, 이거 세주 형 삼 아니야.
아, 내각 타워는 조금 아, 바로 옵니다.
어쩔 수 없는데.
바로 옵니다.
아!
아타칸이야.
어, 가요.
자는데 그래도 나는 레넥톤.
포탑 깨고.
그래도 깃구름이 타이밍 좋았는데요.
에 신난다!
아타칸이야.
빵! 빵! 빵!
올라가!
징크스 개센데요.
오, 스매시!
시원하게 징크스. 예.
이거 설마
잘 치고 있어요.
잘 교환하는 친구들 발생하고 있고.
끝나려고 하나요? 아니, 투억제기인가요?
여기.
투억제기?
예.
야!
가지고
변이!
와, 도준이 좋았고.
이게 탈출이 와
발...
잠깐만.
아니 근데 참 이게 농심 레드포스도 그 와중에 뭔가 되게 집중력 있게 하는 것 같긴 한데
가, 빼야 될 것 같은데? 억제기까지 밀어놨고 이제 이러면 바론 보면 되죠. 바론 일 분.
예.
손해가 커서 그렇지.
아, 그쵸.
아, 이거 잡았어야 되는데.
확 깨, 아, 뭐
어? 이거
이거를
있나요?
너네 이제 아타칸 끝나지.
이걸 줘요?
오 초 남았어요.
아타칸 끝났는데?
너네 스매시 스매시 꼼짝 스매시
사 초, 삼 초.
잠시만요.
꼼짝.
네. 아칼리 다시 갑니다.
잠깐만.
스매시 아타칸 끝났어요.
앞서 살았던 아칼리
잠깐만.
스매시 와봐.
이제 스매시.
이제 한번 놀아봐. 놀고 싶다고? 일로 와봐.
네. help 조금, 오, 전멸.
맞점멸
스매시 잡았고요.
우리 이제 잠시만요.
그리고 세주아니가 연기하고
우리는 아칼리.
와.
기절, 도란까지. 아, 잡았으면 릴리아가 체력입니다.
근데 오너가 오너가 안 봐사!
뒤에서
많이 아픈데 많이 아파요.
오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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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거 pentaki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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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각 pentakill 각.
릴리아
사 대 삼인데.
지우가 때리긴 하는데 안배사가
아 일단은 페이커도 붙었고
네, 페이커가 떨어집니다.
Q 훌라후프.
그래도 와.
Pentakill pentakill pentakill이요. 나 이거 penta.
아 연속 차단.
티 원 사 삼 교환 좋아요.
어, 트리플이네. 게이득 이거.
아,
그리고 깨지기 직전 되면 아예 더 못 싸웁니다.
네, 그렇죠.
징크스 때문에.
신나니까요.
아, 어, 어, 어. 아니 이거 포탑 깨지기 시작하면 안 되는데요.
아 이게 짝퉁이도
어, 도란이
자, 한타.
아, 네,
풀어버리고요.
도준이 안 죽어요.
스매시 정화탄 더럽게 흘렸고요.
네, 도란은 뭐 다 먹.
그리고 깨지면 신난다.
타워 갈겨 먹어요. 징크스한테 스매시 스매시 deal 스매시 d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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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al.
녹입니다. 근데 이거 물러설 데가 없어요.
터졌다. 이거 스매시 못 막는다.
네,
아니 싸우긴 해야 돼요.
스매시 못 막는다. 이거 룰루 옆에 있다.
우물로.
그래서 왔다 갔다 피셔도
장막 끝나면 이거 아칼리 이제 어떡해.
자, 장막 끝나면 있죠, 있죠.
낼듯 말듯 낼듯 말듯 소파로 계속 들어가면서 피셔.
아,
잡긴 했지만
어?
잡았어요.
나머지가 괴물이다 뭐.
네. 근데 나머지 근데 지우가 우물에서 프리 딜. 우물 프리 딜.
나머지가 괴물이다 뭐.
우물 프리 딜.
어, 어, 어.
아 근데 이거는 우물딜이 필요한 것 같은데 우물
우물 프리 딜.
네.
우물 프리 딜.
이거는요 그냥 타워 밀어도 되고
우물 밑으로 안 가면
우물 프리 딜. 왜 도란이 안 죽어요?
타워 밀어도 돼. 끝났어. 그러니까 이거는 선택한 거였어.
우물 프리 딜.
아 변이
사실 타워 밀면 끝나는 건데.
그래도 그래도 때리면서
죽어라!
그래도
죽어라!
안 슬프다 뭐.
지우가 다 잡아야 돼요.
네. 자, 지우가 그래도 넥서스가
지우가 다 딱 치워버려야
어, 지우?
넥서스가 먼저 다 잡을 수
되는데
아,
있을지도 모르겠는데 지우가 예.
제제 이 대 영 깔끔하네요.
암베사한테 밀려난 걸로 보이죠, 미드밀 싸움으로는.
예.
어, 이것도 레넥톤이 순간이동이 없거든요.
어? 예.
흠신 두들겨 패고 집 가네.
그러면 그래도 조금 더 귀찮게.
예.
아,
아이고, 이거
어.
이 정말
룰루한테 맞아야 되다니.
어, 어, 이거 콩, 콩 이평타.
룰루한테. 어, 설마. 설마.
어!
설마.
<laughs> 야, 저거 근데 어차피 Q 돌아와서 이 맞은 바로 텔포.
아, 내 기도까지. 아, 정면. 아, 내각 타워는 조금. 아, 바로 옵니다.
할매는 mid, 산테는 bottom.
바로 옵니다.
아,
오,
가요, 가요.
자는데 그래도 나는 레넥톤.
오야, 깃부름이 타이밍 좋았다.
구름이 타이밍 좋았는데요.
에 신난다!
빵! 빵! 빵!
올라가! 시원하게 때리면서 예.
오, 스매시! 잘 치고 있어요. 어,
징크스는 아직
잘 놀다가는 친구들 발생하고
어, 피셔.
준비가 안 된 상태라는 거임.
있고. 예.
아, 변이.
아, 변이. 근데 이게 이게 탈출이 와.
잘,
아니 근데 참 이게 농심 레드포스도 그 와중에 뭔가 되게 집중력 있게 잘 하는 것 같긴 한데 손해가 커서 그렇지.
예. 아, 그쵸.
예.
아주 그냥 확 깨, 아, 이거 뭐 있나요?
어? 이거를 너네 이제 아타칸 끝나지.
오 초 남았어요.
오 초, 사 초, 삼 초.
너네 스매시 스매시 꼼짝 스매시 꼼짝 스매시 아타칸 끝났어요.
네, 아칼리 다시 갑니다. 앞서 살았던 아칼리 이제
스매시
오,
스매시.
이제 한번 놀아봐. 놀고 싶다고? 일로 와봐.
네, help 조금, 오, 전멸 스매시
맞장면
아!
잡았고요.
피셔!
하나 더.
그리고 세주아니가 연기하고
그리고 좀 더.
우리는 아칼리 기절 도란까지.
와.
가자. 오, 씨.
아, 잡았습니다.
야,
릴리아가 일단 뚫립니다.
이제 페이커가 뒤에서
<laughs> 데미지 실화야.
많이 아픈데 많이 아파요.
릴리아 오너의 출태가 돌아오고 있어요.
네, 몇 명이 살아갈 수 있나요?
<laughs>
사 대 삼인데
지우가 때리긴 하는데 안 뺐다가
아, 일단은 페이커도 붙었고 오너가 한 번 더 돌리고요.
네, 페이커가 떨어집니다. 안배사 떨어집니다.
그래도
돌려 돌려 돌려.
어, 막타! 막타!
와, 연속 차단.
티원 사 삼 좋아요.
참
아,
그리고 깨지기 직전 되면 아예 더 못 싸웁니다.
그 와중에 안 좋네.
징크스 때문에.
그렇죠. 신나니까요.
아, 어, 어, 아니 이거 포탑 깨지기 시작하면 안 되는데요.
어, 아 이게 짝퉁이도 그러니까 먼저 걸죠?
어, 우와, 신난다. 한번 풀어버리고요.
아, 네, 스매시 정화 타이밍 좋고요.
부드럽게 흘렸고요.
네, 도라는 뭐 아마도 급속 충전 신난다.
그리고 깨지면 신난다.
페이커 노립니다.
신난다.
근데 이거 물러설 데가 없어요.
아이 신나.
아니 싸우긴 해야 돼요.
예,
회로가 없습니다.
네.
우물로.
그래서 왔다 갔다 피셔도 피포.
자, 장막 끝나면 피쳐, 피쳐.
아, 근데 이게 위치를 열듯 말듯 열듯 말듯 초토화 로켓.
아, 좀 들어가면서 피셔.
어?
어, 네,
감히 커져라를 <laughs>
네.
근데 나머지 근데 지우가 우물에서 프리 딜, 우물 프리 딜, 우물 프리 딜.
산타한테 줘? 이 룰루 이 자식이. 룰루가 배신했어.
아, 근데 이건 우물딜이 필요한 것 같은데 우물
우물 프리 딜, 우물
네.
프리딜이 아니라.
아니 커져라를 산타한테
프리 딜,
그럼 우물 밑으로 안
줘가지고
우물 프리 딜.
가면
왜 도란이 안 죽어요?
징크스가 죽었어. <laughs>
아,
우물 프리 딜.
맞, 아, 아, 변이.
이 자식이 배신했어.
왜 안 죽어요?
그래도 그래도
죽어라!
그래도
때리면서
죽어라! 지우가 다 잡아야 돼요.
네. 자, 지우가 그런데 넥서스까지
지우가 다 싹 쓸어버려야 되는데
그래서 산타 형이 안 죽네.
그죠?
다 잡을 수 있을지도 모르겠는데 지우가 지제.
야, 공주님 carry 지지.
지제.
자, 티원.